일본의 바람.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정부가 전해드리고 있는 방송 일본의 바람입니다. 저희 방송은 납치 문제를 중심으로 일본과 북조선 관련 뉴스, 그리고 일본의 현재 모습과 일본 음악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는 일본인 납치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현안으로 남아 있습니다. 북조선에 의해 납치된 일본인 가운데 다섯 명은 돌아왔지만 그 밖에 많은 피해자들은 생사 여부조차 모르는 채 아직까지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 측에 모든 피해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그들을 즉각 귀국시킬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북조선은 이웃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외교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불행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납치 문제를 비롯한 여러 현안들을 해결해 국교 정상화를 실현시킬 방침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 가로놓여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제인 일본인 납치 문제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본의 바람 뉴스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도쿄 시내에서 북조선에 의해 납치당한 납치 피해자 가족 연락회, 북조선에 납치당한 일본인을 구출하기 위한 전국협의회, 북조선에 납치당한 일본인의 조기 구출을 위해 행동하는 의원연맹, 북조선에 의한 납치 피해자를 구출하기 위한 지사 모임, 납치 문제 지방의회 전국협의회의 공동 개최로 모든 납치 피해자의 즉각적인 일괄 귀국을 요구하는 국민 대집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 국민 대집회에는 납치 피해자인 요코타 메구미 씨의 어머니 요코타 사키에 씨도 참석하셨습니다. 오늘은 요코타 사키에 씨의 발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며 매일 아침 오늘도 잘 지내고 있니? 어떻게 지내고 있니? 라고 매일 물어보면서 지금까지 애써왔습니다.
정말이지 다들 부모님은 나이가 들어 한 사람 한 사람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정말 외로울 따름입니다. 이제 그리운 모습은 그 어디에도 없고 순식간에 죽음이 찾아올 때 뭐라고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목소리를 높여 도와주십시오, 활동을 치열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한들 열심히 해주셨던 분들이 연기처럼 사라져버리는 그 죽음의 순간이란 정말 그 자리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애써 해오신 모든 여러 활동의 모습만이 추억으로 남게 됩니다. 이런 느낌들이 인간이 살아가는 마지막 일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정말로 구출할 때까지 우리는 가족회는 힘을 합쳐 오늘까지 해왔습니다. 가족회 여러분들도 고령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도 머리가 하얗게 새고 다리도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이제 목소리도 별로 나오지 않고 의사 선생님께서도 지금의 나이에 그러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제 외출하지 마십시오. 퇴원시키지 않을 테니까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럴 수는 없습니다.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중이니까요. 라고 대답하고 퇴원을 했습니다. 역시 바쁘고 힘은 듭니다만 희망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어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부디 한시라도 빨리 일본인으로서 일본인다운 모습으로 일본에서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도 하고 배드민턴 연습을 해서 선발 선수로 뽑혀서 엄마, 왜 내가 뽑힌 거지? 일 등 한 아이도 있는데 나는 오 등인데 왜 내가 뽑혔지? 라고 납치당하기 이틀 전쯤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신이 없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그러면 빨리 말하는 게 좋아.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선생님한테 말하는 게 좋아. 엄마가 같이 가서 말해줄까? 라고 말했더니 메구미는 중학생이나 돼가지고 엄마가 따라오는 거는 이상하니까 괜찮아요. 스스로 생각해 볼게요. 라고 대답했었는데 그 일은 그대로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저는 왜 이렇게 되어버렸는지 정말 모르겠고 미칠 것만 같은 심정으로 살아왔는데 정말 신기한 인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 정말 평안이라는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당황하지 않고 있을 수 있는 신기한 평안 속에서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셔서 오늘까지 싸워올 수 있었던 것 정말이지 신기한 힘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부디 한시라도 빨리 아직 남아있는 많은 사람들, 오늘은 일본으로 돌아오신 소가 히토미 씨께서 참석해 주셨고, 그리고 하스이케 카오루 씨께서도 자주 이곳저곳에서 강연을 해주고 계십니다만 정말 실제 체험을 한 분의 이야기는 우리들의 몸에 잘 스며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의 사람들이 아직도 저쪽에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소리를 내면 한꺼번에 당할 수도 있다는 무서운 나라이니까요. 정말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라고 항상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안 도와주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부모이기 때문에 정말 목숨을 걸고 싸우고 싶습니다. 내가 아이들을 대신할 수 있다면 대신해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디 전국의 여러분께서 자제분들이 이렇게 되지 않도록 앞으로의 일본이 손자들이 커서 훌륭한 어른이 되었을 때 또 이런 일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일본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전혀 도우려고 안 해. 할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저쪽이 생각해버리면 정말 약자처럼 보여. 그게 저는 어떤 세상이 되어갈까? 저는 그게 너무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제 힘의 부족함도 있지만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나아가고자 하오니 부디 정치인 여러분께서도 총리께서도 여러분께서도 매우 바쁘시고 힘드시겠지만 목숨이 걸린 일입니다. 목숨을 일본으로 되찾아주세요. 이것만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너무 오래 이야기하면 또 심장이 두근두근 고동을 칠 수 있어 겁이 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일본의 바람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일본에 살고 있는 북조선 출신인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를 보내드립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에서는 일본의 청소위성과 인공위성의 발전 추세에 대하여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천구백오십칠 년 구소련이 첫 인공위성을 발사한 이후 이천이십이 년까지 세계에서 약 만 삼천 개의 인공위성이 발사되었다고 합니다만, 일본은 지금까지 삼백일 개를 발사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일본의 민간 로켓이 처음으로 우주 공간으로의 발사에 성공하였고, 그 후 소행성 탐사기 하야부사 투가 채취한 샘플이 들어있는 캡슐이 지구에로의 귀환, 그리고 일본의 민간인이 처음으로 국제우주 스테이션에 체재하는 등의 대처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 우주 개발에 민간 기업들이 참여하면서 가까운 미래에 더 낮은 비용으로 위성 인터넷, 우주 여행, 희귀 광물 채취, 새로운 물질 연구 등 새로운 우주 산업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해마다 천 기 이상의 인공위성을 발사하면서 우주에 파괴된 암석 파편 등 데브리, 즉 우주 쓰레기가 증가하고 있어 인공위성의 정상 운영에 큰 지장을 초래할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만, 일본에는 우주 쓰레기를 제거하는 세계 유일의 민간 기업인 아스트로스켈이 존재합니다.
아스트로스케일사는 이천십삼 년에 설립한 이후 도쿄에 본사를 두고 영국과 미국, 프랑스 등에서 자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회사는 두 종류의 위성을 개발하였는데, 첫 번째 위성은 일본의 우주항공연구개발기구 작사가 개발한 기술을 도입하여 우주 쓰레기의 크기를 추정, 분석한 자료를 지상에 보내어 우주 쓰레기 지도를 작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위성은 우주 쓰레기를 제거하는 위성입니다. 우주에 쏘아올린 인공위성은 우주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수명이 다 되면 확실히 대기권에 떨어져 소실되어야 하는데, 이미 역할을 마쳤지만 어떤 이유로 궤도에 머물고 있는 인공위성을 포착하면 독자적으로 개발한 기술로 포획하여 대기권으로 돌입하여 소실시킵니다. 아스트로스케일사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위성을 발사하여 모의 데브리, 즉 쓰레기 포획 실증에 성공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아스트로스케일사는 우주 쓰레기 제거 외에 정지 궤도의 인공위성 운영이 계속할 수 있는 수명 연장 조치를 하는 서비스, 그리고 고장난 위성과 물체의 진단, 상태의 관측, 점검 등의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인공위성의 기술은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들은 상상조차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일본에서 인공위성을 개발하고 있는 대학은 국내에서 약 서른 개교가 있으며, 일부 대학은 개발도상국에 대한 정부 개발 원조의 일환으로 개발도상국으로부터 유학생을 받아들이고 있고, 그들이 일본의 소형 인공위성 등의 우주개발 기술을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대학생들이 인공위성을 제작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일 일본의 어느 한 대학에서는 초소형 인공위성 코요우를 학생들이 주체로 되어 설계, 제작하여 발사에 성공하였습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북조선의 선전매체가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첫 군사정찰위성 발사에 성공했다며 한국과 미국 본토와 괌, 일본에 있는 군사시설 사진을 촬영했다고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찰 위성을 운영하고 있는 나라들에서 타국의 군사시설을 촬영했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하는 나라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실제 촬영한 사진을 공개하지 않고 해서 위성의 성능에 대하여 의문을 제기하는 전문가들이 적지 않습니다. 북조선이 오월에 정찰위성 발사에 실패하여 한국 군 당국이 추락한 위성을 수거하여 분석한 결과 위성에 탑재된 카메라는 일본제의 일반용 카메라였다는 것입니다. 북조선 선전 매체는 정찰 위성이 만리경 일 호라고 밝혔습니다만, 한국 군 당국의 발표에 의하면 위성의 무게가 삼백 킬로그램, 해상도가 삼 미터부터 오 미터로 추정되어 건물 형태와 차량 식별은 불가하다고 합니다. 정찰 위성의 능력은 장착한 카메라의 해상도에 좌우되며 또한 탑재한 것으로 추정되는 상용 광학 카메라로는 야간이나 구름이 많이 낀 날에는 촬영하기가 어려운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발전된 나라들에서 운영하고 있는 정찰 위성은 전자광학과 적외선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어 주요 표적을 낮과 밤에 정밀 촬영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현존 최강의 미국의 정찰 위성은 해상도가 십 센티미터로 달리는 자동차의 번호판도 식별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일 미국의 공군기지에서 미국의 민간 우주 탐사 기업의 로켓에 의해 한국 최초의 정찰 위성이 궤도에 안착하였다고 보도되었습니다만, 최첨단 카메라를 탑재하여 해상도가 삼십 센티미터로 북조선보다 십 배의 정밀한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북조선 당국은 앞으로도 계속하여 정찰 위성을 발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만, 북조선에 대해서는 그간 거듭되는 탄도미사일의 발사 등으로 유엔 안보리 결의에서 탄도미사일의 기술을 사용한 발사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위성 발사는 이 탄도미사일의 기술을 사용한 발사에 해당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북조선이 막대한 비용을 들여 위성 발사를 계속하려고 하는 것은 추가 유엔 안보리 위반이 되기도 하고, 게다가 북조선 경제의 상황이 매우 심각한 가운데 여러분의 고통이 더욱 심해질까 걱정됩니다.
오늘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에서는 일본의 청소위성과 인공위성의 발전 추세에 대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본 문화 소개 코너를 청취하고 계시는 북조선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상 일본 문화 소개 코너였습니다. 다음은 뉴스 해설입니다. 납치 문제와 북조선에 관한 뉴스를 일본의 북조선 연구의 일인자로 알려진 도쿄 국제대학 이즈미 하지메 교수의 해설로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럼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이월 팔일 날에 일본의 어떤 한국의 핵 문제 전문가, 핵 문제를 좀 전문하는 그런 연구자들과 의견 교환을 좀 할 좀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먼저 우리의 이야기에 좀 그 화제가 되는 그런 문제는 북조선의 비핵화라는 것은 가능한가, 뭐 완전히 불가능한가 그런 문제였습니다. 뭐 왜냐면은 뭐 요사이 그 한국의 좀 어떤 분위기라고 하면은 북조선의 비핵화라는 것은 뭐 지난 수십 년 동안 노력을 해왔는데 역시 불가능한 것 같다고 그 어떤 실망이라고 할까 그런 거 좀 확대하고 있다. 막 그런 거 있기 때문에 한국 쪽에서 그런 문제가 제기를 좀 했었습니다만, 근데 그 이유란 것을 좀 물어본다면, 뭐 물론 옛날에부터 북조선의 비핵화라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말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러나 작년에 또 좀 변화가 생기는 것은 북조선이 한국에 대해서도 핵무기 사용할 가능성에 관해서 뭐 명백하게 좀 언급을 좀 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역시 그 쇼크를, 쇼크라고 할까, 그 주, 충격을, 충격을 좀 한국의 뭐 또 특히 전문가들에게 주었던 것 같은데, 예, 뭐 한국 그 핵 문제 전문가들이 많이 좀 실망도 하고, 막 그렇게 북조선이 한국 포함해서 좀 예, 사용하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있다면은 그 비핵화라는 것은, 북조선의 비핵화라는 것은 완전히 없어졌다. 그런 식으로 어, 보게 되었다라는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러나 다른 각도에서도 물론 그 문제에 대해서 볼 수가 있는데, 뭐 원래 예, 북조선이 그 한국을 좀 그 빼고 다른 나라만 생각해서 어떤 그 핵무기 사용에 대해서 생각해봤다는 것은 좀 오히려 이상하다고 말할 수도 있고, 어, 항상 한국도 북조선이 만약에 핵무기를 사용하려는 그 대상으로 되는 나라였다고 생각하면은 뭐 작년부터 물론 명백하게 언급을 좀 예, 하게 되었습니다만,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좀 북조선이 그 갖고 있는 핵에 관한 그래서 앞으로 포기할까 말까 그런 거에 대해서 뭔가 변화가 생겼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아, 뭐 그런 식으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막 그러니까 막 우리가 좀 물론 그 합의라고 할까 일치된 것은 막 역시 이 비핵화 가능성이라는 것은 에, 담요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이런 비핵화란 목표를 그 가지고 어 만약에 미국이 좀 에, 비핵화란 말이보다 핵 군축이란 말이 쓰고 군축 협상이라는 것은 에, 시작하게 될 때도 뭐 그거에 대해서 일본, 한국 양국이 그것을 지지하고 그런 그 축소하는 것도 어, 필요하다고 생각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은 그 축소하지 않은 한 비핵화라는 것은 물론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 군축을 좀 시작하는 것은 역시 비핵화에 향한 그, 어, 큰 그런 그 스텝이라고 볼 수도 있다고, 어, 막 그런 데 대해서 의견으로 좀 완전히 일치가 되었습니다. 네, 근데 에, 역시 그 비핵화 불가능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또 크게 되었, 크게 좀 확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좀 하나 영향이 좀 주고 한국에서 어, 한국도 어, 독자적으로 좀 그 핵무기를 가져가야 된다는 그런 그 여론이 좀 예, 그 많이 많이 생기고 있었다. 그 이런 것을 좀 어, 지적으로 좀 예, 했었는데, 예, 그러나 그뿐만 아니라 예, 한국 국민들이 요새 그 한국이 좀 선진국 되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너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런 자신감에서 생기는 그 어떤 원만이라고 할까, 아 우리도 핵무기를 좀 에, 가지고 싶다, 막 그런 것으로 있어서 그 핵무장에 관한 그런 찬성하는 여론이 많아졌다고 하는데, 막 그러나 전령 윤석열 좀 정권이 생긴 후에만이 정세가 달라졌다. 윤석열 정권이 그 한국의 독자적인 핵무장에 대해서는 에, 완전히 좀 반대하고, 막 그리고 어, 미국과 각장 그 어, 억제라는 것은 좀 너무 중요하다, 이런 그 유연성을 좀 강조하면서 어 뭐 한국 국민들에게도 좀 그 설명 설득을 좀 해왔기 때문에, 예, 요사이 좀 한국 국민 가운데서도 예, 독자 핵무장에 관한 찬성하는 그런 여론이 좀 점점 적어지고 있다 뭐 하는데, 예, 막 그게 좋은 것이지만 아직은 좀 문제가 남아있는 것은 역시 만약에 한국이 좀 독자적인 그런 핵무장을 좀 생각할 때 반드시 엔피티에서 탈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핵확산 방지 조약에서 탈퇴를 좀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한국도 그 뭐 북조선과 같이 좀 어떤 그 국제사회의 불량 국가 뭐 그런 그로 좀 그 어떤 인상을 좀 줘야 되게 줄 수밖에 없는데, 막 그렇다면 완전히 그 국제사회에서 고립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라고 할까, 그 타격이라는 것은 너무 큰 것 같지만 일반 그 한국 국민들이 아직은 그런 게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도 핵무장하고 싶다라는 말이 아직 남아있다. 그러나 역시 한국의 핵 전문가들이 그런 그 그게 안 된다. 만약에 그 핵무장 할 때는 엔피티에서 탈퇴도 해야 되고 그것은 한국에 너무나 큰 그 타격을 좀 줄 거다라는 그 설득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막 시간이 걸리겠다 하더라도 이런 거 좀 하면서 핵무장론이라는 것은 그 진정화 시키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좀 소개가 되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이즈미 교수의 뉴스 해설이었습니다. 이 방송 일본의 바람은 북조선에 의해 납치되어 지금도 여전히 북조선에 억류되어 있는 일본인들에 대해 알리고 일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일본 정부가 제공하는 방송입니다. 납치 문제 해결은 일본 정부에게 있어 한시라도 빨리 해결해야 할 최우선 과제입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에 의해 납치된 피해자분들의 안전을 확보해 한시라도 빨리 돌아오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다음 열두 명을 북조선에 납치당한 채 지금도 여전히 억류돼 있는 납치 피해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쿠메 유타카 씨, 요코타 메구미 씨, 마츠모토 교코 씨, 타나카 미노루 씨, 타구치 야에코 씨, 이치카와 슈이치 씨, 마스모토 루미코 씨, 소가 미요시 씨, 이시오카 토오루 씨, 마츠키 카오루 씨, 하라 타다아키 씨, 아리모토 케이코 씨. 그리고 이 밖에도 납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인식하에 일본 국내외로부터 정보를 수집하고 관련된 조사 및 수사를 강력히 추진하는 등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에 대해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그들을 하루빨리 돌려보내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납치 피해자에 관한 정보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떤 정보든 좋으니 저희 쪽으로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아울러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도 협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일본 정부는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 및 정보 제공에 관한 여러분들의 협조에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그럼 헤어질 시간이 다 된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